세부 내용이 이렇게 나왔으면 그, 그 보도 언론의 시각차가 좀 좁혀질 수 있는 어, 분위기가 될까요? 아니면 계속 이렇게 양극으로 달리, 평행선을 달릴까요?
음.
잠깐 좁혀지는 것 같다가 지금 또 벌리려고 하는 것 같지 않아요?
그렇죠. 다시 벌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이 실행계획 문건이 딱 나오니까 어?
예.
하고서 이거 앞에 여덟 장짜리하고는 지금 상황이 달라졌구나 생각해서 아, 이 실행계획이 있네 이렇게 가는 것 같다가 다시 한번 지금 실행계획도 그냥 계획일 뿐이고 그거는 뭐 그렇게도 또 준비 못하네 같은 얘기가 또 다시 반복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뭐 사실은 견해를 갖는 거는 불가피하고 때로는 진실에 이르는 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느 견해가 맞았냐라고 결국엔 입증이 돼야 되는 거니까. 정치적 경향을 갖고 있다는 걸 우리가 흔히 욕하는데 저는 그거를 욕하는 건 맞지 않다고 봐요. 누구나 다 정치적 경향이라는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더 심각한 문제는 정파성인데 어, 한국의 언론들은 그 상당수가 자신이 지지하는 정치적 견해의 정치적 세력하고 인식을 일치시킵니다. 그래서 그, 그 세력에게 뭔가 불리한 상황들이 오면 사실도 무시하고 해석도 방향을 바꿔버려요. 근데 이거는 사실은 이게 정치의 영역과 언론의 영역이 명확히 구별돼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래야지 사실은 이게 이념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신뢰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바로 정치적 동지관계인 거죠. 음. 저희가 정치적 병행성이라고 흔히 얘기하는 그런 분야인데 이게 한국엔 유독 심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어떤 정치인들이 특정 신문사에게 사실 조언을 요구하기도 하고요. 음. 그 사설이 한 대로 정치적 행동을 하기도 하고 해서 음. 실질적으로는 저는 언론과 정치가 나눠져 있는 게 아니라 한 몸으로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이제 바로 이 문제에서도 드러나고 있는 거죠.
음. 그럴 때 그 독자의 한 사람으로서 그럼 어떤 거를 내가 받아들여야 되는지 항상 좀 헷갈리는 숙제거든요. 음. 어떻게 좀 지침이 있습니까?
<laughs> 뭐 약간 교과서적인 얘기가 될 것 같은데 예전에는 사실은 특히 저희 언론학자들은 많이 그랬고요. 약간 이제 뭔가 이렇게 지식인 그룹이나 이런 경우에는 일부러 신문을 편, 그러니까 성향이 다른 신문을 적어도 한 개씩은 이제 보는 식으로 그런 부분을 이제 해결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얘기하는지랑 여기서 얘기하는지를 겹쳐서 보면 이제 사실이 보인다는 거죠. 근데 지금은 이제 어떠냐면 이게 기사 건별로 소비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신문 타이틀이나 이런 식으로 소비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건으로 들어가서 들어갔다 그냥 나와버리는 방식으로 하니까 훨씬 더 편향적인 방식으로 소비가 편식적으로 일어나요. 특히나 온라인 플랫폼의 알고리즘이라는 게 뭐냐면 얘의 성향을 보고선 또 정보를 던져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뭐 이제 사실은 좀 어려운 일이긴 합니다만 과거처럼 뭐 돌아가서 신문 몇 개 타이틀을 봐라 이런 것까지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적어도 대립되는 견해들을 보면서 중첩시켰을 때 사실이 드러나도록 만드는 정도는 실제로 개인이 노력을 할 필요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훈련하세요. <laughs> 네.
<laughs> 쉽지가 않군요. 네.
아, 이 참 같은 정말 이 똑같은 종이를 보고 있는데 해석하는 것은 너무나 다르니까 참 어려운 문제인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팩트는 분명히 있고 진실은 찾아야 되고요. 네, 저널리즘 토크쇼 제이 보고 계십니다. 아, 이 방송은 케이비에스 일 티비 그리고 페이스북, 유튜브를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